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그거 왔어요. 그 뭐야, 앙콘 엠디 있잖아요. 그거 제가 분철 받은 거 제외하고 그 뭐야, 트레카. 트레카를 제가 다섯 개 샀고 키링 이렇게 두 개가 왔거든요. 그래서 우선 이거 먼저 좀 보여드리려고요. 하, 너무 기대된다. 그 이번에 원우 착장 보셨죠? 원우 착장 진짜 미쳤거든요. 그렇게 자, 이렇게 키링이랑 트레카 다섯 개만 샀어요. 이렇게 트레카 다섯 개. 다섯 개 샀는데도 중복 너무 많이 나오고 하면은 그냥 나중에 원우만 따로 사던가 어, 고민을 좀 해보려고요. 그럼 우선 키링부터 볼게요. 하, 빨리. 미쳤어. 와, 빨리 빨리 포장 가자, 포장. 이제 뒤에는 이렇게 원우라고 쓰여져 있고요. 아, 보이시나요? 미쳤어. 이걸 어쩜 좋아? 어, 너무 잘생겨. 어, <laughs> 너무 잘생겼어. 근데 뭐 옷을 입은 건지 안 입은 건지 얼굴밖에 안 보이긴 하는데 뭐, 뭐가 필요해요, 사실. 이 잘생긴 원우 얼굴이면 됐지. 이번에 진짜 원우 달란트가 미쳤거든요? 이렇게 키링 왔고. 아, 왜 다 각져 있어요, 근데? 마음에 안 드네. 전원우 이번에 뭐야? 진짜 착장에 포즈 말도 안 된다. 이 원, 이거 전원우 이제 원프들 죽이려고 작정을 한 거야, 이거. 어, 너무 예뻐. 어떡해. 이렇게 이 크롭, 아, 요 크롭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진짜. 상하기 전에 빨리 슬리브에 넣어놔야겠어. 하, 이 트레카들 그 원우 그 사진 보셨나요? 진짜, 진짜 그, 그거 너무 가지고 싶은데 진짜. 급하게 꺼내왔어요. 전원우, 제발 전원우, 전원우.
우선 다 깔게요. 자, 전원우. 전원우. 자, 전원우씨. 전원우. 제발 원우야. 내가 열 개 안 사서 미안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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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그, 그 원우 너무 가지고 싶은데. 자, 아, 이 뒤에 이름이 써있네? 원우 하나도 없네. 자, 얘부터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뒤에가 이렇게 다르고 뭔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볼게요. 진짜 원우 진짜 진짜 나와야 되는데. 얍. 준이? 어, 뭐야? 슈아? 어? 종환이? 무슨 순서대로 나오나? 쿱스 <laughs> 뭐지? 중복은 아직 없, 없네요. 와, 원래 한 개는 중복이 없나? 얍. 디노? 노니. 이건 뭐죠? 아, 승관이! 이게 뭐 스, 스페셜 카드 뭐 그런 건가요? 이렇게 승관이가 나왔고요. 얘는 이제 유니카드인가 봅니다. 아, 퍼포팀이 나왔네요. 이렇게. 하, 원우가 하나도 안 나왔어요. 쿱스? 야, 불안하다. 디노? 하, 이게 말이... 노니가 나왔고요. 이렇게. 이거 중복? 퍼포팀 중복이 나왔습니다. 슈아? 나 뭐 슈아잡인가? 슈아? 호시, 호시 처음 나왔어요. 호시. 중복이야? 미쳤나봐. 한이 중복 나왔고요. 쿱. 쿱스 중복. 명호. 민규. 어? 원우다! 원우다! 드디어 원우다! 와, 어떡해. 너무 예쁘다. 아, 드디어, 아, 원우. 아니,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지금 다섯 개 중에 세 개. 아, 원우. 우리 예쁜 원우가 이렇게 나왔고요. 얘는, 아! 보컬팀이에요. 중복 아닌 게 어딘가요? 그죠? 보컬팀. 민규. <laughs> 진짜 쫄려 죽겠네. 뭐지? 중복은 아니다. 준이. 아, 중복 아니다. 슈아? 슈아가 중복도 아닌 게 진짜 잘 나오네. 한이? 뭐야 이거. 쿱스. 아, 그니까 중복은 아니거든요? 근데 디노다! 이제 이게 뭐야, 스, 스페셜? 이게 뭐죠? 아, 요거 디노 나왔고요. 어? 힙합팀이다! 그래도 힙합팀 하나는 가지네. 이렇게 힙합팀 유니포토. 하, 마지막인데 지금 원우 하나 실화야? 호시? <laughs> 중복인가? 중복은 아니네요. 한이? 쿱스? 슈, 어? 슈아? 중복이죠? 원우. 하, 이쁘다. 나 진짜 근데 나 그거 가지고 싶었는데. 원우? 원우가 이렇게 나왔고요. <laughs> 진짜 좀 당황스럽다. 우지? 우지도 겹치진 않았네요. 짠! 민규! 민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힙.
어? 퍼프팀. 아, 사진이 조금 다르네. 예, 퍼프팀이 또 나왔는데요. 이렇게 이번엔 다른 사진이에요. 아까 건 요거. 아이고 아이고. 요거 이렇게. 이게 뭐지? 여러분 이게 뭐죠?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이거, 이거 장난. 원우 두 개 나왔어요. 원우 두 개. 원우 두 개 나왔다고. 이게 뭐하는 짓이야. 저 아무래도 트레카를 또 살 것 같은데요. 우선 음, 다시 <laughs> 어이가 없는데 모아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이렇게 다 모았고요. 보니까 승관이가 하나도 안 나왔고요. 승관이만 안 나왔나? 아, 겸이도 하나도 안 나왔어요. 아니 근데 이게 뭐라 그래야지? 왜 이렇게 그 뭐라 그래야 돼? 형 라인 있죠? 형 라인 구호즈, 구호즈가 진짜 많이 나왔고 구호즈에다가 준이까지 그러니까 진짜 많이 나왔어요. 이게 맞나? 아, 알 수가 없네. 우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슈아 이렇게까지 구호즈고요. 어, 각 멤버당 중복이 지금 하나씩 있는 상태. 그리고 우지 여기는 이제 중복은 없습니다. 중복은 없는데 명수가 몇 명 없고, 그리고 도겸이가 없어요. 이게 뭐야 이게. 그러니까 동생 라인이 거의 없어요 지금. 이렇게까지가 그 뭐야 그냥 멤버, 멤버별 어, 일반적인 트레카 같고요. 그 다음에 유닛. 그리고 이거는 모르겠는데 아까 그 유닛인데 이게 뭐가 버전이 좀 다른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똑같은 거 퍼프팀만 두 개. 어? 퍼프팀만 두 개가 아닌가? 아, 조금 다르네. 중복이 아니네. 그러니까 사실 다 똑같고 준이만 이렇게 포즈가 좀 다르거든요. 뭐 디노는 사실 V 있고 없고의 차이라 이거를 말이 되나? 이런 건 좀 아니지 않아요? 이거는 포즈라도 좀 다른 걸 해주던가. 하, 아무튼 짜증나. 트레카 다섯 개만 더 사보려고요. 이번엔 동생 라인 좀 주면 안 되냐? 진짜 하이브 개쓰레기. 우선 슬리브 다 씌울게요. 오늘 뽑은 원우 세 개. 근데 얼탱이가 너무 없다.
음, 제가 이거는 나중에 교환을 해볼게요. 뭐 해볼 수 있을런가 모르겠는데 솔직히 제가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제 첫 트레카는 비속어를 좀 쓰겠습니다. 존망입니다. 제가 나중에 트레카를 또 사서 어, 열어볼 일이 생긴다면 제가 그때 어, 다시 한번 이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땐 제발 원우가 많이 나오길 바라면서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